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한네트 에이에스 하이드리겠습니다. 한네트는 대표적인 화폐개혁 관련주입니다. 청호컴넷과 더불어 화폐개혁 관련주 오월 십팔 일 이후 주가 추이 보겠습니다. 삼천이백오십 원짜리가 삼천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삼천이백오십 원 다시 그 근처 들어왔습니다. 차트 보겠습니다. 화폐개혁 관련으로 청문회 같은 그런 뉴스 나오면서 사월 십팔 날 사천구백 원 찍고 지금 박스권에 진입하여 하단 터치하고 다시 상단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강한 매물대가 들어있는 박스권입니다. 지금 박스권 속에서 매물, 매물, 저기 매물, 박스권 속에서 지금 맴돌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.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왔다 갔다 할 겁니다. 계속. 한네트 뉴스 보겠습니다. 한네트 올해 개별 기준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다. 매출액은 오 퍼센트 감소, 순이익은 삼십, 팔십삼 퍼센트 증가했다. 일단 한네트 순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네요. 이천십팔 년 일 분기 대비 팔십삼 퍼센트. 일단 좋은 현상입니다. 그것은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계속 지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추가 뉴스 있는가 보겠습니다. 별 내용 없습니다. 현재 주가가 올라가려면, 올라가려면 화폐개혁 뉴스가 계속 나와, 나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조용합니다. 오월 십삼 일 그때 청문, 청문한 후에 그 후에 특별한 증상은, 특별한 현상은 없습니다. 기간이 오월 이십사일 날, 오월, 오월 이십구일 날 조금 팔고, 차트도 지금 이제 박스권이고요.
일단 삼천에서 삼천오백 왔다 갔다 박스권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, 걸릴 겁니다. 이 박스권이 지금 유월 육일이니까 한 팔월까지 계속 되지 않겠냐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하반기에 화폐개혁 관련 뭐 뉴스가 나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조용하니까 좀 답답합니다. 음, 이 종목은 뭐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갖고 계셔요. 일단 이, 이 종목은 적자는 아니니까. 화폐개혁 개혁 요새 좀 조용하죠. 뉴스도 안 나오고. 그래도 그 점은 저도 좀 답답합니다. 그러나 일단 적자 종목 아니니까 음, 일단 신규 매수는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아주 조금만, 아주 아주 조금만 하시고, 화폐개혁 올해 하반기에 좀 뉴스가 나와야 할 텐데, 할 텐데 좀 그래요. 솔직히 물타기는 하지 마세요. 일단 계속 삼천에서 삼천에서 삼천오백 원 박스권 상태 계속 유지. 길면 한 팔월달까지 이상합니다. 특별한 뉴스도 없고 해서 이렇게 한네트 에이에스를 마치겠습니다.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신 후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